안녕하세요. 우렁각시입니다. 만두를 사용해서 간단하게 비빔만두 만들어 볼게요. 콩나물을 삶아주겠습니다. 자, 물을 붓고요. 콩나물을 넣어주세요. 김이 날 때까지 가열해줍니다. 수증기가 올라오고 있어요. 네, 콩나물이 다 삶아졌습니다. 이 수증기에서 구수한 냄새가 나요. 콩나물 비린내가 아닌. 그러면 다 삶아진 것입니다. 네, 불을 끄고요. 찬물에 한번 헹구어 주세요. 양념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고추장, 고춧가루, 매실액, 식초, 설탕, 다진 마늘, 통깨, 네, 같이 넣고 잘 섞어줍니다. 상추를 채 썰어줍니다. 네, 상추 대신에 양배추를 사용해도 좋겠지요? 깻잎도 먹기 좋게 채 썰어주세요. 당근도 채 썰어줍니다. 네, 야채를 플레이팅 해보겠습니다. 콩나물, 당근, 깻잎, 상추. 팬에 기름을 두르고요. 만두를 넣고 약불에서 노릇노릇하게 구워줍니다. 네, 만두를 뒤집어서 익혀주세요. 네, 한 번 더 뒤집어줍니다. 군 만두를 플레이팅 해보겠습니다. 네, 접시에 예쁘게 놓아주세요.
야채 위에 아까 만들어 놓은 소스를 얹어줍니다. 비빔만두가 완성되었습니다. 만두를 구워서 야채와 쓱쓱 비벼 먹으니 아주 별미네요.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.